오늘은 한강 야라. 뭐 하는 건데?
이거 몰라?
오늘은 <laughs> 한강 야라. Let's go!
올해 첫 한강 라이딩 하러 갑니다. 그런데 이제 야간 라이딩 야라 야라. 저희 동네 한강 가려면 한강이 남산을 거쳐가야 되는데요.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차도 조심해야 되는 길입니다. 속도를 줄이고 요리조리 눈을 돌리면서 조심조심 가야 돼요. 다운힐이지만 사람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여기는 천천히 내려가도록 합니다.
아, 잠깐 언니 안 하고 너 나오고 있니?
덜덜덜덜덜 거리는 도로를 지나가 볼게요. 처음 충무로에서 한강 갈 때는 진짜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어, 길도 익숙하지 않고 차도 사람도 많고 좁고. 그래도 지금은 적응해서 천천히 더 안전하게 갈 수 있답니다.
저희 금호터널인가? 금호터널. 금호터널을, 이 긴 터널을 또 지나가야 되고요. 지겹다. 좀 넓게 만들어주지. <laughs> 그지?
가. 왜? 그래, 내가 널 찍어주지. Let's go.
어디까지 갈 거야?
몰라.
동영상이 찍혔네.
간다?
응? 내가
그렇게 령이는 떠났습니다. <laughs>
딴짓하다가 령이 놓쳤고요.
노랫소리에 시선을 옮기니까 열정적인 줌바 댄스? 아니면 에어로빅? 얘는 어디까지 간 걸까?
아, 찾았다. 아, 너 왜 배고프냐? 아까 저기 풋살장에서 축구하던데. 어. 어. <laughs> 오, 예쁘다. 일로 들어간다. 아. 예, 예. 어, 예. 너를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직도 나를 그렇게 제발 나를 떠나 가지 마. 와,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
아, 왜 이렇게 많아?
원래 많잖아.
그래?
사진은 어떻게 찍는 걸까? 음악분수에 왔는데요. 이거 도대체 사진은 어떻게 찍는 거야? 와, 예쁘다.
오. <laughs> 뒤에 무슨 파란 천막인 줄 알았네.
에버랜드 같다. 약간 우주쇼 온 것 같아.
아, 시원하네.
이제 어디로 갈까?
절로 가야지 뭐.
집에 가자.
오 킬로미터밖에 안 탔거든?
Let's go.
아니, 제주도 갔다 오니까 십 킬로미터가 엄청 짧게 느껴져.
그래?
아니야?
난 똑같아. 와, 이쁘다. 이건 슬레이트가 없잖아.
어.
그래서 맞추기 겁나 힘들어.
아, 야라씨 오랜만이다.
그러게. 망원까지만 갔다 올까?
그래요. 그러면 거기까지 십 킬로미터야.
그래.
근데 이거를 옛날에 왜 이렇게 힘들어했던 거지?
글쎄.
우리 그때 진짜 힘들었잖아.
우리의 기준이 달라진 거 아닐까?
어. 그때 진짜 한창 안 타다가 타가지고.
맞아.
자전거도 이거보다 안 좋았고.
와, 테니스.
와, 여기 호텔 있어? 어, 여기 나무 예쁘다.
대박.
저기요, 저도 레슨 세 번 받았어요.
<laughs> 이번엔 너가 앞으로 와.
대신 말고?
어?
그대로 사나?
어. 과자나 먹을까?
맞아?
어.
갔다 올 때?
그래.
여기가 제일 어두워.
맞아. 지금 하남 쪽 가면 벌레 많아.
엄청 많아. 지나갑니다.
네, 지나갑니다. 겁나 무서워, 진짜.
아, 왜 저렇게 타는 거야?
진짜 처음에 택시 타고 이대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개 힘들었는데. 그땐 그랬지. 밤이라 그런지 벌레가 많고요. 저건 뭐지? 저건 좀 아닌 것 같고요. 벌써 어깨가 아파. 아, 야이도, 야이도. 너네 집 갈까? <laughs> 아저씨랑 맥주 한 잔 마시고 편의점에서 그다음에 그냥 공도 타고 집에 오는 거지. 난 좋아. 그다음에 어떻게 하면 안 움직일 수 있지? 그렇게 갑자기 아버님과의 야식 타임을 가지기로 하였다. 안녕하세요.
조심 들어가고 항상.
안녕히 계세요.
뒤에도 풀어, 선생님 더 풀어야겠다. 펜싱 쳐, 펜싱 쳐, 저렇게.
안녕히 계세요. 여기가 바로 깔딱고개야. 편의점에서 인디언밥과 바나나 우유 먹고 공도 타고 집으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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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밤에 공도 타는 것도 좀 재밌어. 왜? 차 없을 때. 뭔가 한강보다는 좀 재밌잖아. 그래서 새벽 라이딩이 좋아.
아무도 없는 고요한 새벽을 달리는 건 어, 라이딩의 또 다른 재미거든요. 날도 선선하니 부지런히 일어나서 달려봐야겠어요. 새벽 라이딩.
Eyes that tell me you're okay. It's written on your face. As you come to light, I come alive. Your silhouette in the summer sky. But this is only a measure. It can only get better. It can only get better.
일로, 일로 갈까?
일로 가도 돼?
일로 가면 그 덕수궁 나와.
그래?
언니 여기 옛날에 따릉이 타고 갔던 거 기억나?
어.
그때 날씨 진짜 좋았는데.
맞아. 여름이었나?
약간 구월?
그지?
고온이네 살 때잖아.
맞아. 어, 좋구만.
와, 좋다.
좋구만, 좋구만. 여기 진짜 새벽에 달리면은 진짜 좋은데.
조용하잖아.
어. 하지만 내 라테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 <laughs> 다음에 진짜 새벽 라이딩 하자.
좋아.
It can only get better if you're seeing through a single eye. Missing half of what this world looks like in a sea that only feels half tide.
건너, 건너면 되잖아.
There's more, and I know that it's yours and mine.
글로 가? 글로 가?
But this is only a measure.
왜 일로 가지?
It can only get better. It can only get better.
아, 글로 간다고?
And this is only a measure. It can only get better. It can only get better.
힘드네, 집에 가기.
This is
행사하나 보네.
생수쇼는 어떤 쇼일까? 나도 해보고 싶네.
그니까. <laughs> 궁금하다.
내일도 하나?
삼성에서 하는 거네? 협찬인가 그냥?
궁금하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일의 서울. 서울이 저는 참 좋습니다.
네?
Yeah, yeah,
따라하기.
yeah.
엉덩이. 안 아프니?
Explosions like a heartbeat. Yeah, my mind's getting rushes of emotion. Now let's do it again.
천천히 가봐.
There's sweetness and adventure without a venture. T V's got your mind stuck on good reality.
오늘의 야라 끝. 별로 운동되지 않았고요. 그치? 운동 됐어?
'Cause our soul is
어?
그렇게 믿을래.
운동구 한 만큼 더 먹은 것 같은데? 안녕. 오늘의 야라 끝.
we live it up.
Uh, life is all on schedule, but dead's forever. I send my condolences to the side of the drive.